예, 거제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clears throat> 예, 이 조례안은 강병주 의원께서 발의하셨습니다. 강병주 의원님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의안번호 이백구십이 거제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제안 이유입니다. 최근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일구 등 시민의 건강에 위해가 되는 감염병 발생과 유행을 방지하고 그 예방 및 관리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시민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자 함입니다. 이 주요 내용입니다. 가. 정의 및 시장의 책무는 안 제이 조와 제삼 조, 나. 시행계획의 수립 및 시행은 안 제사 조, 다. 감염병 위기관리대책본부 구성 등은 안 제오 조, 라. 감염병 예방 등 교육 및 홍보는 안 제육 조, 마. 협력체계 구축은 안 제칠 조입니다. 참고사항, 관계법령 및 타 지자체 조례 현황 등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거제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조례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조 목적. 이 조례는 시민 건강에 위해가 되는 감염병의 발생과 유행을 방지하고 그 예방 및 관리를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시민 건강의 증진 및 유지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이 조 정의. 이 조례에 사용하는 용어의 뜻은 다음과 같다. 제일 호 감염병이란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이하 법이라고 한다. 제이 조 일 호에 따른 감염병을 말한다. 제이 호 감염병 환자란 법 제이 조 십삼 호에 따른 사람을 말한다. 제삼 조 시장의 책무. 시장은 감염병 환자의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존중하고 그 기본적 권리를 보호하며 감염병의 예방과 확산 방지를 위한 사업을 적극 추진하여야 한다. 제사 조 시행계획의 수립 시행. 제일 항 시장은 법 제칠 조 일 항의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기본계획에 따라 시행계획을 매년 수립 시행하여야 한다. 제이 항 제일 항의 시행계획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이 포함되어야 한다. 제일 호 감염병 예방의 기본 목표와 추진 방향. 이 호 주요 감염병 예방 관리에 관한 사업계획 및 추진 방향, 방법. 삼 호 감염병 전문 인력의 양성 및 위기 대응 역량의 강화 방안. 제사 호 성별 현황을 포함한 감염병 통계 및 정보의 관리 방안. 제오 호 감염병 관련 정보의 의료기관 간 공유 방안. 제육 호 감염병 감염 취약계층 지원 방안. 제칠 호 그 밖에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필요한 사항. 제오 조 감염병 위기관리대책본부 등의 구성 등. 제일 항 시장은 감염병 위기경보 단계 발령 시 감염병 업무의 비상대책 지원을 위하여 거제시 감염병 위기관리대책본부 이하 대책본부로 한다를 구성할 수 있다. 제이 항 감염병 위기경보 단계별 대책본부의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사항은 시정이 따로 정한다. 제삼 항 시장은 대책본부 운영 등에 필요한 예산을 지원할 수 있다. 제육 조 감염병 예방 등 교육 및 홍보. 제일 항 시장은 감염병 예방 및 확산 방지를 위하여 시민에게 교육 및 홍보를 하여야 한다. 제이 항 시장은 법 제삼십육 조에 따라 감염병 관리기관을 지정한 경우 시민에게 즉시 홍보하여야 한다. 제삼 항 시장은 감염병 발생 시 발생 상황과 대응 방법 등의 관련 정보를 시 홈페이지 등에 통하여 시민에게 신속하게 홍보하여야 한다. 제칠 조 협력체계 구축. 시장은 감염병 예방 및 확산 방지를 위하여 중앙정부, 경상남도, 거제교육지원청, 지역의료기관 등과 필요한 모든 정보를 공유하고 긴밀한 의료 네트워크 협력체계를 구축하여야 한다. 부칙, 이 조례는 공포한 날부터 시행한다. 참고자료는 뒤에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검토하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토보고서 육십육 페이지 이안번호 이백구십이 호 거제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조례안 검토보고입니다. 제안 이유 주요 내용 참고사항은 책자를 참조해 주십시오. 육십칠 페이지 검토 의견입니다. 이 조례안은 정부의 지속적인 방역 노력에도 불구하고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가 재확산됨에 따라 지역적인 방역 체계가 더욱 중요시되고 있어 감염병 예방 및 효율적 관리를 위한 능동적인 대응 체계를 마련하고자 제정하는 것입니다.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뿐만 아니라 최근 몇 년간 신종 인플루엔자, 중동호흡기 증후군 등 오, 육 년 주기로 신종 감염병이 지속적으로 발생하여 시민의 경-, 건강을 위협하고 있고 국제교류 등으로 해외에서 유행하는 감염병이 국내에 유입, 확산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할 때 시민 건강에 위해가 되는 감염병을 예방관리하기 위한 조례 제정은 필요한 것으로 여겨지며 신속하고 체계적인 대응체계 구축으로 지역사회 내 감염병 확산을 방지하고 시민의 건강 증진에 기여할 것으로 판단되어 타당한 것으로 검토하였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다음은 질의에 앞서 집행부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보건과장님 혹시 조례안에 대하여 의견이 있으시면 발언대로 나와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보건과장 반명국입니다. 집행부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사회 감염병 발생 시 지자체의 신속한 대응을 위한 감염병 대응 체계를 구축하여 시민의 건강 증진 및 유지에 기여하기 위해 발의된 조례로 관련 법령에 위배되는 사항이 없고 신종감염병에 대한 능동적인 대응 체계 마련을 위해 제정이 필요하다 판단되어 본조례, 본조례 제정에 동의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거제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질의하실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태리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강병주 의원님에게 질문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시적절하게 이제 조례를 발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게 제가 다른 지자체 조례도 막 보고 이게 구십사 군데 지자체에서 이게 조례가 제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광역 뭐 기초 해가지고 교육청까지.
예.
근데 이제 뭐 내용이 뭐 각기 뭐 억수로 세분하게 다룬 것도 있고 굉장히 또 우리 거제시 집행 그 조례처럼 굉장히 이제 드라이하게 한 것도 있는데 그 최초에 이 조례안을 냈을 때 이 정도 짧지는 않았죠.
예.
그 이게 많이 이렇게 좀 제 생각에는 좀 아쉬울 정도로 많이 축소가 되는데 뭐 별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음, 일단 뭐 이태열 의원님께서 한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지난 이월에 제가 오 분 발언을 통해 가지고 이 감염병 예방 조례에 대해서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하고 조례를 만드는 과정에서 그때 코로나 삼 법이 통과되는 바람에 이제 법에 대해서, 법에 보면 법에서 엄청나게 많은 그 문구들을 다 삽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례에 다 담자 하니 너무 이제 뭐 감염병에 관련된 조례들이 너무 많, 그 법들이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조례 이 부분을 담는 게 아니라 조례에서는 정말 필요한 게 우리 시에 필요한 게 뭔가, 그래서 집행기관과 협의를 거친 이후 어, 그다음 또 관계자들 좀 만나고 의료 관계자들 이렇게 만나서 정말 필요한 게 네트워크 구축하고 홍보 부분, 그다음 교육 부분 이런 걸 더 필요, 조에서는 더 필요하다. 나머지 감염병에 관련된 부분들은 법에서 다 이렇게 명시를 해놨기 때문에 페이지가 이 정도 됩니다.
네, 맞습니다.
법에서는. 예.
근데 원래 감염병 법이 있었고 이제 개정된 게 이제 몇 거에 추가되고 한 거던데, 아 이게 뭐 그렇게 봐버리면 그 조례 <laughs> 조례 할 게 없는 게, 그러면 이제 어찌 보면 상위 법령에 웬만한 거 다 있으니까 뭐 제외하고 제, 제외하고 거제시만에 필요한 걸 이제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거제시만에 어떤 사업이 있어야 되는데 그건 없어요.
예.
그 저 문경시 같은 경우에 제오 조 지원 사업 이래 가지고 자기가 어떤 식당이든 어디든 요 내용을 보면 어,
지금 예.
쪽이네요. 지원 사업에 보면 이 반드시라는 말을 해놨어요. 반드시 실시하여야 한다 이래가지고 감염병 예방을 위한 시설 개선 사업, 뭐 환기구나 이런 거, 위생 개선을 위한 비품 구입 수리, 공기 살균기나 소독기, 뭐 이거는 일 호, 이 호. 그러니까 다른 거는 이제 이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일 호, 이 호에 대해서는 지원 요청이 들어오면 반드시 시행해야 된다고. 이 반드시란 말을 조례 잘 안 쓰는데 이 반드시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러 이제 조례를 보면서 야, 이쪽에는 그러면 문경시만에 지원 사업이 있네. 이런데 너무 사실은 일반적이라서 제 말은. 그리고 제가 논산구도 논산, 김해 뭐 이렇게 한번 다 봤는데 경기도는 거의 법령 수준이고요. 경기도에서 한 거는 한, 한 삼십 조, 이십구 조까지 가고 김해는 이게 십구 조까지 가는데 김해가 억수로 이제 여러 가지 세세하게 되어 있고 논산시도 이제 거기, 거기는 이십육 조까지 가가지고 굉장히 이제 자세한 걸 많이 다루면서 이게 내가 보니까 지자체만의 어떤 성격을 드러내는 것 같은데 그 강원도는 또 짧습니다. 근데 경기도는 또 한참 길고 그렇게 뭐가 맞고 뭐 뭐가 틀리다는지 모르겠는데 좀 그런 부분이 조례가 너무 일반적인 내용만 있어서 이 다 법령에 있는 내용이더라고요. 저도 법을 읽어봤더만 우리 조례 안에 있는 것도 있는데 거제시만의 어떤 그것도 없고 또 이제 한 가지 우리 집행부를 좀 뭐 나름 칭찬하고 싶은 건 그 이 재정 안에 집행부 의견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제 재정 안에는 그 없던 내용이 감염 취약계층 지원 방안이라든지 그리고 교육 및 홍보에서 시 홈페이지 등을 통하여 뭐 시민에게 신속하게 이제 시 홈페이지 등을 통하여 이 부분이 좀 추가가 된 부분은 이제 집행부에서도 좀 시적절하게 포함을 시킨 것 같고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뭔가 좀 추가를 좀 만약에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뭐 다른 데로 보니까 뭐 정보 제공 요청이라든지 그 손실보상 부분도 있고 그리고 지역 의료기관 뭐 지원 근거 마련된 부분 김해 같은 경우에도 뭐 그런 부분도 있고 뭐 또 그런 부분이 이런 부분은 좀, 좀 포함되어야 되지 않나. 뭐 오늘 이렇게 뭐 수정안을 하는 게 아니라 다음에 좀 운용을 하면서라도 조례를 했으면 좀 선언적 의미에 그치는 것보다는 실제적으로 거제시 시민들한테 거제시만의 거제시만의 법이니까 그 상위법령은 법령이고 우리 거제시가 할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 좀 포함이 됐으면 하는 좀 건의, 건의를 좀 드립니다.
예.
개행사 발의하셨으니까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시고 좀 더, 좀, 좀 더 반영이 좀 필요하다는 좀 건의를 좀 드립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물론 딱 이렇게 명시를 해서 표기를 하면 효력이 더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보면 좀 시장에 대해서 권한을 많이 준 게 이 조례입니다. 그 시행 계획의 수립 및 시행의 제사 조에 보면 칠 호에 그 밖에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필요한 사항을 뒀기 때문에 그 시장이 판단을 해서 이게 정말 필요한 사업이다, 사항이다 하면 예산을 투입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포괄적으로 좀 뒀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시마다 틀린 게 어떤 시는 예를 들어서 뭐 의료기관에서 확산된 부분이라든지 따로 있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또 외국인이 많이 들어온 데는 외국인을 통해서 또 이렇게 확산되는 부분도 있고, 저희는 저희 시만의 또 특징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어느 일괄적으로 하나에 딱 꼬집어서 이렇게 넣는 것보다는 좀 포괄적으로서 그때그때 이제 대책본부가 있습니다. 대책본부에서 판단을 해가지고 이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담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과장님한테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지금 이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조례안도 이제 이게 제정이 되고, 그리고 감염병 예방법도 사실 또 개정이 됐고, 질병관리본부도 질병관리청으로 승격이 되고, 그 승격 내용 중에 보니까 전국 뭐 이백오십여 개 그 보건소에 팔백십육 명 정도 인원을 그 하고 각 권역별 뭐 질병관리센터처럼 이렇게 한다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지금 또 이제 정부에서는 그렇게 정책으로 이제 밀고 나가고 있으니까 그 감염병을 담당하고 있는 보건과에서도 어떤 그 정부 시책에 대한 어떤 뭐 어떤 그런 뭐 준비가 좀 있나요?
아, 예. 그 제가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태열 의원님께서 감염병과 관련된 그 우리 예, 과 신설에 대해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과를 하나 신설하죠, 그러죠. 예, 예.
그래서 저희들도 이번 조직 개편안에 보건과의 어, 이 과 십이 담당을 삼 과 십삼 담당으로 어, 조직 개편안을 제출을 했고요. 그 삼 과 중에 한 개 과는 어, 감염병이 발생했을 때에 컨트롤 타워가 될 수 있는 조직으로 편성을 했습니다. 다만 음, 대부분의 이제 그 사람, 대부분의 분들 중에 약간 우려하는 점은 그렇다면 감염병이 발생 안 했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그렇다면 감염병이 발생 안 해, 이제 코로나 끝났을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대책에 대해서는 충분한 저희들이 숙고를 통해서 어, 철저한 안을 마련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감염병을 담당하는 부서에 담당 편제를 어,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감염병 예방, 감염병 예방에는 주로 접종 관련이라든가 어, 그런 부분이 들어가고 접종이나 방역 관련이 들어가고, 대응은 어, 지금처럼 어, 코로나십구라든가 결핵이라든가 성병이라든가 에이즈라든가 각종 질병에 대한 사후 대책이 있고, 그 다음에 현재 방역이라는 담당을 이제는 생활 방역으로, 잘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 방역은 어, 어느 정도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방역 체계는 우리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도심지와 농어촌을 아우르는 전체적인 방역 체제 시스템을 구축해야 되기 때문에 생활 방역으로 어, 다루었고요. 그 다음에 병의원도 이 방역이나 그 감염병과 관련된 업무가 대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한 과에 넣고, 그리고 내부적으로 보면은 어, 임상병리실이라든가, 병리실이라든가 어, 엑스레이 촬영실 이런 부분도 어, 감염병과 관련된 부서에 일괄적으로 음, 편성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논산시 조례 같은 경우에는 논산시장이 역학조사까지 할 수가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렇게 뭐 감염병 비상대책반 구성이야 이, 이 비슷한 것 같고, 그렇게 물론 그 법에 뭐 정해져 있는 거지만, 근데 그 시장이 내가 보기엔 좀 더 선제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을 명시했던 것 같고, 의료인들의 책무, 그 또 시민의 책무도 있고, 또 그 의료기관에 대한 지원 부분, 어찌됐든 간에 지금 삼 개소 그, 그거는 뭐 국가에서도 지원을 하기도 하지, 하지만 또 우리 기초자치단체에서 할 수 있는 지원의 근거도 좀 마련이 된 거 있고, 그래서 그런 법을 이제 이렇게 타 지자체 조례를 보니까 사실 우리 거제시 조례가 좀 아쉬움이 남는 건 사실입니다. 실제로. 이제 포괄적으로 열어두는 건 열어두는 거지만 또 어떤 때는 좀 이 감염병에 대해서만큼은 또 세부적으로 또 시장에 또 시장에 논산은 시장의 책무만 열 개더라고요. 그 다른 데는 뭐 시장의 책무가 한 줄인데 논산은 또 시장의 책무 또 아까 또 계획 수립 이래 가지고 또 많다면 또 많을 수도 있겠지만 이게 읽다 보니까 이 논산 시장의 마음이 느껴지더라고요. 나 논산을 이렇게 관리하겠다. 내가 그 법은 법이고 이, 이 지자체 장으로서의 어떤 관리의 의지가 보이더라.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 제 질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른, 예, 신금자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강의원님, 뭐 정말 이 시기에 우리 이 조례가 필요합니다. 필요한데 제가 저 그게 보면 상위법에 법령을 다, 봐, 다 읽어봤습니다. 읽어보니까 우리 강의원님 조례한 칠 조하고 우리 상위법 칠 조 삼 항에도 보면 협력관계 네트워크 이런 것도 다 되어 있고, 너무 상위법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태일 의원님의 말씀하신 대로 또 우리가 지금 뭐 과도 하나 신설할까 하는 그 보건소 의지도 있고 해서 좀 이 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병리검사실 같은 것도 하나 더 뭐 사람을 충당한다든가 여러 가지 있고, 예, 시민 건강이기 때문에 이 하나의 조례가 우리 강 의원의 조례가 다른 조례라면 저도 동의를 빨리 하겠는데 무엇보다도 사람, 우리 시민의 건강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를 심사 보류 좀 해서 우리 집행부하고 우리가 또 다른 타 군의 거 하고 해서 그대로 뽐보는 게 아니지만 우리 거제만의 어, 조례를 한번 만들어 봤으면 더 좋은 조례가 되지 않나 싶어서 저는 이번 기회에 조금은 늦더라도 다 우리 의원들 모두가 뭐 대표 발의는 우리 뭐 강병주 의원이 이미 하셨기 때문에 하시면 되고, 더 아름다운 조례, 더 시민에게 직접적으로 갈 수 있는 조례를 집행부하고 다른 시군 거 보고 해서 심사 보류를 조금 해놨다가 우리 이태일 의원님 말씀대로 그 조례에 거제만의 조례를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하는 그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음, 답변 좀 해도 되겠습니까?
예, 예, 하십시오.
예, 그 신금자 의원님 말씀처럼 뭐 이렇게 중요한 부분들을 더 담는 것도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당장 이게 제가 이월 달에 사실 추진을 시작했습니다. 사월 달 거치면서 사람들도 만나게 되고 여러 가지 방안들에 대해서 놓고 빼고 이렇게 많은 작업들을 거쳤습니다. 시간이 생각보다 조례를 제정하는 데는 많이 걸리더라고요. 지금 올해 벌써 구월 달 아니겠습니까? 칠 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조례는 그 저는 이제 제정을 했으니 제정을 하고 차후에 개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거제시에 필요한 것들을 좀 더 의논해서 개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른 의원님 질의 있습니까? 예, 예, 질의가 없으므로 일단 질의는 예, 종결하겠습니다. 예, 종결하고 어, 잠시 정회를 통해서 예, 의견을 좀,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정회를 선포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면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예, 의사일정 예, 제삼 항 거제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질의는 종결되었습니다. 아, 그럼 찬성이나 반대 토론이 있으신 위원께서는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신금자 위원님 토론하십시오.
예, 조례는 참 시기적절하게 좋은 조례입니다. 근데 우리가 평생 거의 뭐 앞으로 우리 코로나라는 그 전염병하고 같이 가야 될 아마 시간이 많을 것 같아서 조금 저는 어, 더 좋은 안을 마련해서 우리 조례에 담았으면 하는 생각으로 반대를 생각합니다. 예, 조례안이 조금 미비하다는 생각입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혹시 찬성 토론하실 위원 계십니까? 꼭 안 해도 돼. <laughs> 상관없습니다. 예. 그럼 토론을 종결하고, 예, 반대 토론이 있었기 때문에 가부를, 예, 결정토록 하겠습니다. 표결로 원안에 대하여 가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사일정 제삼 항 거제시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표결을 선포합니다. 예, 표결은 거수로 하겠습니다. 원안에 대하여 찬성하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 포함 안 되죠? 예. 예, 다음은 반대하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적위원 육 명 중 찬성 오 명, 반대 일 명, 기권 영 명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점심.